빨리 와.
내 연담.
빨리 새우 가져가. 채우다, 채우다, 채우다. 아. 네.
다은아.
주섬주섬. 저희 일본 가요.
일본 가요.
혼돈이 데스까?
내 양말 귀엽지 않아? 우리 그 릴스 하자.
우리는 그래, 딴 이건 쉽잖아.
딴, 딴, 쉽던데?
이거 음식 같은데? 해볼까?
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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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땅.
뭔데? 뭔데요? <laughs> 그 땡땡이 뭔데요? 아니, 넌 탈락이야.
둘, 셋. 아, 아니.
아니. 저희 김채은 씨, 저희 여유 부리다가 <laughs> 버스 못 탈 뻔했네요.
빨리 와. 빨리 와. 짠.
아침밥 소소하게. 왜냐면 가서 또 먹을 거니까.
잡사봐.
야미. 광주에 없는 뽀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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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 뽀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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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.
뭘 먹어.
빨리 들어가셔야 돼요.
그냥 들어가서 아무거나 먹으세요.
네, 맞아요. 탑승구 열려있는지 꼭 확인하세요. 새벽 비행기가 이렇게 위험해요.
진짜. 빨리 와. 무료 셔틀버스.
이거 타야지. 신나요.
공사 중입니다.
지금 공사 중
<laughs>
귀여워. 예, 귀여워.
냥. 했어요.
짜란. 알아본
비가 와서 우산을 샀어요.
얼마죠? Oh my god.
7,000원. 완전 귀여워. 짜란.
이렇게 뒤로 들어줘. 차 하나, 차 하나. 보조 배터리 왕크네.
네, 우동.
맥주, 남의 아침 맥주. 야, 오늘 그냥 진짜 귀엽다. 대박이다. 대박이다.
이런 게 처음이어서 신기한 우리 다은이.
짜라란, 거기.
우리 다은이 신기해요.
거기. 포토 분산이 안 되는데? 보다가 안 또.
여기는 아직도 가을 같아요.
비 내리네.
짜란. 느낌 가득하다. 빵, 판,
귀여워, 귀여워.
단징.
너무 귀엽다. 너무 귀엽다. 너무 아, 저 키커피 먹어.
안 시켜도 되나?
대박이다. 응, 간식이니까. 괜찮은데?
걸립니다. 하나, 둘, 셋.
대박. 너무 맛있다. 커피도 괜찮아. 대박이다.
일본은 편지도 진심이야, 이거.
와, 대박이다. 야, 근데 이거 얼마야?
퀄리티 봐봐. 이거?
4천 안 되네.
미쳤어. 미쳤어. 이거 어떻게 빼요? 사다리 타고 올라가요. 아니면 점프. 점프!
구매를 해버렸다. 무엇을 샀죠?
저 너무 사고 싶었던 야상이랑 레이어드하는 조끼를 샀어요.
네. 네, 너무 귀염뽕짝했어요.
너무 만족하고요.
아, 이런 거 거울로 찍었어야 되는데, 옷을.
아, 맞네.
우리 저도 샀어요.
다은이도 샀어요.
이런 걸 찍었어요.
쇼핑왕이 될 거야. <laughs> 쇼핑왕이 될 거야. 후후후. <laughs> 드디어 입성.
우여곡절 끝에 입성.
앞머리 떡 쳤어. 저녁 먹으러 가요. 호잉. 아, 얼른 올라가 봐. <laughs> 등산한다. 는 이자카야라 했나? 야키토리 집입니다.
야키토리.
이거 뭐라고요? 오이 오이 오이.
오이. 오이는 오이시.
너무 먹음직스럽게 생겼어요, 선생님.
시간 드디어 드디어.
아, 뺑 유.
드디어.
이거 먹어봐.
고마워. 하나, 둘, 셋, 짠.
이거 먹어버렸다, 미안. 이거 뭐야?
와, 떡.
와, 미쳤다.
야, 근데 이거 좀 딱딱하다. 잠깐만.
퀄리티 무엇?
떡이에요, 여러분. <laughs> 떡이라고.
<laughs> 먹어보세요.
떡이에요.
야, 맛있겠다.
떡이에요. 어때, 광수 같지 않아?
인절미 느낌. 아, 너무 맛있어.
야, 되게 맛있어, 진짜. 여러분, 이거 꼭 드세요.
이거 진짜 존맛입니다.
말차 맛도 있는데, 말차 좋아하는 사람 먹어보고요. 제가 먹어볼게요.
<laughs> 아, 그만 돌려.
맛있어요. 아쉬워요.
먹었다. 흘릴 것 같아.
드디어 기다렸다. Yumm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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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ummy.
야미. 먹어야겠다.
아, 삼김도 있어. 하나 먹어볼까?
왜 이렇게 별로야?
나 좋아해, 요즘.
나도. 삼김? 망고랑 아래는 뭘까?
망고 먹을까?
이거가 맛있을 것 같긴 해.
아, 파인애플이랑 망고다.
파인애플 망고?
이거 먹자, 이거 먹자.
이거.
Good, good, good.
아, 오케이. 우와. 우와.
오, happy day, 오, happy day, 오, happy day.
오, happy day.
우리의 아침. <laughs> 뿌이.
세요. 귀여워. 녹차를 넣어볼게요. 간사한데? 이 정도면 되겠지?
응.
와사비는 빨리 새우 가져가.
연달아.
채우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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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새우, 새우, 새우. 이렇게 널어. 예. 귀여워. 아. 채은픽, 채은픽, 도미. 채은픽 도미.
이거 내 거야.
너 다 먹어. 어때요, 맛이?
맛있어요.
몇 점이죠?
100점이요. 아니요, 1000점이요. 최고지. 너가 왜 와? 세상에 물어봐.
그녀의 오오티디.
빨리 와.
뭐하심? 뭐하심? 버스 이거 너무 예쁘다.
아리가또 고자이마스.
야, 근데 이것도 야, 너무 예쁘다.
먹었죠?
Oh my god. 그 전에 채연아, 우리 예쁜 거울 사진 올릴까?
그래 볼까?
뭐가 제일 예쁘지? 바로 예쁜 건 너지.
다은 어린 이거 하고 싶어요?
도전!
자, 도전할게요. 기회는 단 한 번.
이거.
과연, 아! 어? 아, 아!
안 할래요.
바이. 빠르코야.
빠르고 빠르고 빠르고.
조용히 해주세요.
너가 빔즈 2차전 2차전.
빔즈. 2차전.
구리쿠라 하이볼. 레몬 사와.
하이볼 한 잔 마셔.
언급 원해?
응.
소리 질러. 언급 원하면 소리 질러.
나 아무래도 회를 좋아하는 것 같아.
그래, 맛있다니까. 이게 나이 먹어서 또 입맛이 변해. 기다려봐, 너 언급 좀. 맛있는 거. 맛있는 거. 와, 진짜 막 이거 이 모츠나베 먹고 싶어. 맛있지, 맛있지, 맛있지. 대박이지.
미쳤어.
미쳤지. 대박이지.
그거 무조건이야.
미쳤지. 하이파, 파파파, 파파파, 헤이.
파파파.
<laughs> 쉐키, 쉐키. 오케이, 오케이.
맛있겠다.
오케이. 아, 대박.
우리의 후식.
최애.
이거 진짜 맛있지?
존마탱.
존마탱입니다.
이거 목에 한 사람 같아.
기분 좋아.
귀 개빨개. 진짜 귀 진심 개빨개.
위. <laughs> 와, 사장님 아니 원장님이다.
나는 이거 세 개 중 이거 세 개가 제일 좋은 것 같아.
잘 모르겠어. 그래. 이거 다은이가 찍으래요.
아니, 역시. 오, 그래, 이런 거 크리스마스.
뭐 찍고 있는 거야? 영상이야? 사진이야? 아? 맛있겠다.
멋있네.
응.
야, 근데 색깔이 좀 그런데? <laughs> 아니, 색깔이 좀 그런데.
레몬 사와.
후쿠오카 내게 더 맛있어 보인다.
내게 더 맛있어 보인다.
내게 더 맛있어 보인다.
내게 더 맛있어 보인다.
안 줘야겠다. 내가 다.
잡사? 와. 보자마자 먹고 싶었던 츠쿠아. 그릇도 완전 멋있어. 짜니.
하나, 둘, 셋, 짠. 음료수 안 먹어, 이제 사와. 또 스페셜한 순무.
우리가 먹었던 뭔지 알았지만 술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맛있겠는데?
순무. 열어봐. 어? 오.
오. 하나, 너 똑똑하다.
난 똑똑이야. 나 김똑똑인디.
사랑은 일본어로 뭘까?
아이스테도.
아, 아이스테루요.
우리 2차 가요.
3차인데.
아, 3차. 아, 4차인가?
3차 맞지?
아, 3차 가요.
3차지. 나 원래 만두 안 좋아하거든?
3차? 아, 진짜?
응, 맛있다. 나 먹긴 먹는데 엄청 좋아하잖아.
3차.
나 옆으로 발차기야. 너 그래도 가이아인데. 너 가이아잖아. 채은아, 너 가이아잖아. 아니, 그거 못해. 그거 할 수 못. 채은아, 맛있어?
진짜 이거는 너무 맛있어.
안 무서워.